이제 타일 89를 픽업하러 갑니다. 픽업 장소로 왔습니다. 6시 반에 항상 픽업을 오는데 때마침 왔네요.
오늘 시작할 곳은 전체 underplating 할 거고, 오늘 타일 할 곳은 타일 한 팔레트를 다 옮기고 바닥타일 저기 위에 블루 세팅 다 하고 세팅하고 피탄 이후에 샤워 세팅 다 끝났고, 자, 초록색 그림과 빨간색 4개 맞춰서.
이게 정상적이에요.
오늘 아침 샤워, 타일 다 해놓고 물건 정리해놓고 여기도 깔끔.
조금 과하다고 할 수 있는데 여기 지금 현장에서는 굉장히 이 정도로 물이 떨어지면 굉장히 해피하다고. 뉴질랜드 벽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냥 보여드릴게요. 여기는 한 8mm 정도 있는데 쭉 일장에 8mm 내려가야지. 근데 끝에 오늘은 벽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여기까지밖에 못했어요. 정리하고 이제 퇴근하겠습니다.